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쨈입니다. 제가 현재 모니터를 세 개 정도 쓰고 있습니다. 현재 제 작업실에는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니터 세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출퇴근하는 곳에서는 투케이 모니터와 함께 다른 모니터도 쓰고 있어서 정말 여러 가지의 크기와 화질을 가지고 있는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모니터를 보고 또 쓰다 보니까 가장 많이 있는 해상도가 사실 풀에이치디입니다. 포케이나 투케이 모니터가 정말 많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FHD 모니터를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FHD 모니터 중에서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괜찮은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 있는 엠에스아이의 엠디 이사일 피라는 FHD 모니터가 될 텐데요. 오늘 이 모니터 어떤 모니터인지 소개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한번 스펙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니터의 크기 같은 경우는 이십사 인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상도는 FHD가 되겠습니다. 패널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했고요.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가 아닌 칠십오 헤르츠가 되겠습니다. 밝기는 이백오십 니트, 그 다음에 색 재현율인 에스알지비는 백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anti-glare, blue light filter, anti-flicker 같은 시력에 도움되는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피벗, swivel, tilt, elevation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포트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함께 C포트 연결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내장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사도 있기 때문에 모니터 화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반적인 모니터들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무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면서도 유니크한 디자인 덕분인지 Red Dot Design Award에서 수상했다는 이력까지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멀리서 봐도 한눈에 튀는 색상이 은근하게 좀 매력적인 느낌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베젤을 보실 경우 베젤이 되게 얇아요. 덕분에 모니터 크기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이십사 인치라는 크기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고 또 공간적인 부분에서도 활용도가 높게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포트 쪽을 또 보시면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C타입 포트가 있고 여기에 오디오 잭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 포트를 이용해서도 여러분들이 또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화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니터에서 가장 중요한 걸 딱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당연하게도 화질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저는 풀에이치디라고 생각을 하면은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편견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인 모니터 두 대가 포케이다 보니까 풀에이치디에 대한 좀 선입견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개인적으로 이 모니터의 화질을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계셔서 아시겠지만 풀에이치디임에도 굉장히 화질이 좋아요. 색도 깔끔하고 뭐 명암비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선명하게 표현하는 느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봤던 FHD 모니터 중에서도 정말 손에 꼽힐 만큼의 화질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화질이 좋고 때깔이라고 하죠. 이런 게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에스알지비가 백십 퍼센트나 됩니다. 화질이 좋고 해상도가 높은 투 케이 모니터나 포 케이 모니터에서도 에스알지비가 구십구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높은 색재현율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엄청나게 색재현율이 좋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의 화질과 이 정도의 색재현율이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의 디자인 작업들도 훌륭하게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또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로 눈에 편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 크기 이십사 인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십사 인치 말고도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여러 가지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현재 제 뒤에 이 가장 큰 모니터가 삼십이 인치, 그리고 이쪽 모니터가 이십칠 인치예요. 그리고 얘는 이십사 인치고요. 여러 가지 모니터를 사용해보면서 각각 느낀 특징들이 있는데, 일단 삼십이 인치는 진짜 커요. 하지만 큰 만큼 좀 한눈에 안 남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십칠 인치는 그것보다 확실히 좀 눈에 들어오긴 하지만 이렇게 세로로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보는데 한눈에 확실히 좀 안 들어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십사 인치는 일단 눈에 너무 잘 들어와요. 크기가 제일 작긴 하지만 한눈에 들어오다 보니까 눈의 피로도가 좀 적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좀 이렇게 훑는 느낌 정도도 굉장히 작아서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주사율이 육십 헤르츠가 아닌 칠십오 헤르츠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반적인 사무용 모니터라고 한다면은 육십 헤르츠 정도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일 점 이오 배가 더 높은 칠십오 헤르츠인데 왜 칠십오 헤르츠이냐? 게이밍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줘야 한다 보니까 주사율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백이십 헤르츠, 백사십사 헤르츠 이런 모니터들이 정말 많거든요. 하지만 일반적인 사무용 모니터에서는 그 정도의 주사율은 필요가 없어요. 주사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또 성능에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주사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눈의 피로도가 적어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게이밍 모니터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주사율을 확보하기 위해서 칠십오 헤르츠라는 주사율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확실히 제가 좀 사용하다 보니까 이전에 사용하던 육십 헤르츠 모니터보다는 어 조금이라도 더 편한 느낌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뭐 주변 환경에 따라서 충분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확실히 좀 미묘한 차이가 있었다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편의 기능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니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pivot, swivel, tilt, elevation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니터 스탠드가 그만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 될 텐데요. 먼저 피벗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구십 도가 꺾어지는 거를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죠? 자, 이렇게 좌우 구십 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swivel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 식으로 좌우로 삼십 도씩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틸트는 마이너스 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되는데, 자, 이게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 도인 상태고요. 이렇게 올려주면 자, 이 정도 이십 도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조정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 elevation은 높낮이를 조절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죠. 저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었지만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점 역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요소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십사 인치가 한눈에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로로 볼 때도 일단 한눈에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세로로 볼 때에도 확실히 한눈에 보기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위아래 흐르는 정도가 아니라 딱 이렇게 멀리서 한번 봤을 때 딱 들어온 느낌? 이런 느낌이 좋아서 이 모니터는 전 개인적으로 좀 세로형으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특징이 바로 C타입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최신 출시한 노트북들이 많은 포트들을 줄이기 위해서 C타입 포트로 통일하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C타입으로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다면은 지저분하게 케이블이 많이 늘어나지 않고 더 깔끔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C타입이 들어가는 경우는 보통 저렴한 모니터에는 좀 들어가지 않는데 이 모니터는 그렇게 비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C타입까지 넣어줘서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점에서 조금 아쉬웠던 게 이렇게 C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경우 대부분 피디 충전을 많이 지원해주고 있어요. 피디 충전이라고 한다면 C타입 케이블을 통해서 고속 충전을 해주는 기능을 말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충전할 경우 육십오 와트, 육십 와트 정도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모니터에 별도의 충전기를 달지 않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MSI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충전 속도가 최대 십오 와트밖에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브 모니터를 C타입 케이블로 연결했을 경우 장시간 사용하려면은 충전기를 연결해야 돼서 그 점은 조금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십오 와트 충전 노트북에선 사용하기 불편하지만 패드에선 사용하기 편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대로 패드에도 한번 연결을 해봤는데요. 패드 같은 경우에는 제 아이패드가 엠 원, 엠 투 칩셋을 탑재한 패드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화면 비율을 자랑하진 못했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출력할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동시에 십오 와트로 출력을 할 수 있다 보니까 패드에서는 십오 와트 정도면 충분하게 충전할 수 있거든요. 패드용으로 활용해도 저는 오, 괜찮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내장 스피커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간단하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들려드렸는데 뭐 스피커가 엄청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급할 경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뭐 그렇게 나쁜 스피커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MSI 엠디 이사일피 FHD 모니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FHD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퀄의 화질을 보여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C타입 연결까지 할 수 있어서 노트북에 서브 모니터로 활용할 수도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패드로 볼 수 있다는 점 역시 저는 좀 마음에 드는 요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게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 모니터 스탠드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고, 저 같은 경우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세로 모드로 사용하니까 어, 굉장히 좀 편하게 또 눈에 한눈에 들어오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마음에 드는 요소였습니다. 혹시나 이십사 인치 사무용 모니터가 필요했던 분들, 그 중에서도 고퀄리티의 모니터가 필요했던 분들에게 오늘 소개드린 msi md 이사일 P FHD 모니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쨈이었습니다.